선생님들하고 통화하고 학습 공동체하고 계속 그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막 오늘 아침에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감개무량하더라고요. 어, 진짜 스물여덟 개의 과정이고, 뭐, 이게 이제 강의 수하고, 학원에서 다 계산을 해놨는데, 강의 수하고, 뭐, 시간 수하고 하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 모든 강의가 참 잘 맞춰졌다는 게 선생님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너무 저는 행복했고, 실력이 굉장히 많이 향상된 선생님들도 많이 계셔서 너무 사실 보람이 있어요. 저는 진짜 이 수업 하나하나에 엄청 이렇게 나름 굉장히 혼신의 힘을 이제 불어넣었고, 제가 알고 있는 인맥과 모든 것을 동원해서 가장 좋은 문제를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제가 어쨌든 이제 선생님들께 시험에 유리하게, 그러니까 뭐 제가 어떻게 평가되고 이런 것보다는 선생님들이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한 가지라도 더 맞출 수 있는 거에 포커스를 두고 스물여덟 개의 과정 안에는 선생님들하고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다고 생각되고, 거기다가 올해는 많은 선생님들이 저하고 개인 지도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선생님들과 저와의 교감이나 소통이 충분하게 이루어졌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저의 그런 이제 상호작용이 잘 일어나고 상호주관성, 이런 것들이 잘 형성되면은 선생님들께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그리고 제가 많은 사람들께 받았던 그런 사랑을 저도 한목의 선생님들께 다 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했어요. 어, 오늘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학년도 어, 이제 강의는 여기서 이제 종강을 하고요. 이 십일월 십일일 시험 끝나고 십일월 십삼일부터는 다시 이제 우리는 이 차로 막 열심히 달릴 겁니다. 어, 그리고 물론 저는 계속해서 유튜브로 선생님들과 소통하면서 또 선생님들의 어, 시험을 응원하고, 시험날은 저도 여기 일찍부터 나와 있을 거예요. 저도 선생님들과 같이 시험 보는 마음으로, 시험장은 여러 곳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어, 나름대로 이제 기도도 하고 이러면서 선생님들이 시험을 잘 보시기를 바라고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시험이 끝나는 즉시 선생님들과 또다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종강하고요. 선생님들 반드시 합격하실 것입니다. 좋은 어, 점수를 꼭 받으시길 바라고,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당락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시험 본 기억을 만들어주세요. 그거에 목표를 둬주세요. 나는 내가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은 시험의 기억을 만들겠다, 올해. 그렇게 해서 나 자신한테 내가 진짜 열심히 했다, 그런 인식을 주실 수 있으면 그 자체로 성공입니다. 남은 기간 동안에 모든 진액을 다 쏟아부어서 어, 선생님들이 저하고 지내면서 열심히 산다는 게, 열심히 공부한다는 게 뭔지 좀 많이 아셨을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한다는 거는 무리하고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는 생각 안 하는 겁니다. 무조건 다 요만큼만 하면 붙지 않을까, 그건 아니에요. 그냥 모든 온몸을 다 담그는 거예요. 그래서 싹 다 해가지고 어, 결과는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진짜 모든 것을 다 했다. 그런 시험의 경험을 한번 만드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소중한 경험입니다. 지금부터 십일월 십날까지 모든 것을 다해서 공부해 주시고 십일월 십일일 시험장에 들어가서 마지막 팔 번의 끝번, 마침표 땅 찍을 때까지 모든 것을 다 쏟아붓고 오시면 그 자체로 성공입니다. 자, 선생님들의 합격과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인생에 있어서의 성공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